안녕하세요, 주녕쌤입니다. 네, 오늘은 TON 타이머랑 MOV 명령어를 활용해서 타이머의 시간을 설정하는 회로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변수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이머랑 타이머의 시간을 설정하니까 타이머랑 시간, 타이머는 T0, 시간은 D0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설정하는 버튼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3초로 설정하는 버튼이랑 5초로 설정하는 버튼, 10초로 설정하는 버튼 이렇게 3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설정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3초, 5초, 10초 동안 램프가 켜지게 한다, 이런 식으로 램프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그냥 램프를 켜는 버튼이랑 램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M0 그리고 3초, 5초, 10초 각각 M1, M2, M3 이렇게 만들고 램프는 P20 이렇게 출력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고자 하는 거는, 자, 먼저 시간 설정을 이 버튼들에 의해서 합니다. 3초, 5초, 10초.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밑에 램프가 우리가 설정한 시간대로 켜졌다가 그 시간이 지나면 꺼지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항상 조건과 동작이라고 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조건은 버튼을 눌렀을 때 램프가 켜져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n초가 지났을 때 램프가 꺼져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두 가지의 조건이 있는 거고, 그 외의 조건과 동작은 3초 버튼을 누르면 3초로 설정이 되는 거고, 5초 버튼을 누르면 5초로 설정, 그 다음 10초 버튼을 누르면 10초로 설정이 되는 이러한 동작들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 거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가서 제일 위에는 버튼을 누르면 램프가 켜지는 회로를 만들었다 치면 요건 되게 단순하죠. 그냥 버튼 M0을 눌렀을 때 F9로 해서 램프 P20이 켜지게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뭐 누르고 나서도 램프가 계속 켜져야 되니까 이 병렬로 A 접점 하나 넣어줘야겠죠. P20에 A 접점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램프가 켜졌을 때 램프의 신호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램프가 꺼져야 됩니다. 이때의 시간은 타이머의 시간이겠죠. 자, 그럼 타이머는 언제부터 돌아가느냐? 타이머는 램프가 켜지고 나서부터 그 시간이 돌아야 되는 거죠. 왜냐? 설정 시간이 지나면 램프가 꺼진다라는 것 자체가 켜진 후에, 램프가 ON이 되고 난 후에 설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램프가 다시 꺼지게 되는 거니까 결국 램프가 켜지고 난 후에 타이머가 돌아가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도 P20의 A 접점에 의해서 타이머가 돌아가도록 해주면 돼요. 그래서 F10으로 TON, T0, 그리고 설정 시간을 넣어야 되는데 설정 시간은 지금 당장은 그냥 0이라고 쳐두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램프가 켜지고 나서 타이머한테 신호가 가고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다 지나고 나면 T0의 접점이 ON이 되는 거죠. 그럼 T0의 접점의 ON에 의해서 램프를 꺼야 되는 거니까 결국 램프의 신호에 B접점으로 신호를 끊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다가 T0의 B접점을 넣어줄게요. 자, 근데 이대로 회로를 만들면은 버튼을 누르면 램프의 신호가 가죠. 램프가 당연히 자기 유지가 되고, 그러고 나서 이 램프가 켜졌다라는 거에 신호에 의해서 타이머가 돌아가고, 타이머의 시간이 0이 되면, 혹은 내가 설정을 30으로 했다 그러면 3초가 지나고 나면 T0에 신호가 가게 되면서 B접점에 의해서 회로를 끊어주는 거죠. 그럼 우리는 뭐 직접적으로 이 타이머의 설정값을 뭐 바꿔줄 수는 있지만 매번 매번 프로그램에다가 새로 써야 되죠. 네, 우리 이렇게 만들고 싶은 게 아니라 이 3초 버튼, 5초 버튼, 뭐 10초 버튼 설정 버튼에 의해서 시간을 설정하고자 하는 겁니다. 즉 타이머 뒤에 있는 이 설정 시간의 값이 계속해서 바뀌어야 된다. 그 말은 여기에다가 데이터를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뒤에 칸에 D0을 넣어줄게요. 이 칸 선택하고 엔터 치신 다음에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D0의 값을 바꿔주게 되면은 설정한 값에 따라서 타이머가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밑에 시간 설정으로 회로를 만들면 단순하게 A 접점에 의해서 시간 설정 3초에 의한 거, 그리고 5초에 의한, 10초에 의한 A 접점을 만들어주고, 자, 시간 설정 3초에 의해서 설정을 3초로 하고 싶다 하면은 요 타이머 뒤에 요 시간의 값이 얼마가 돼야 돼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30이 돼야 되죠. 30이 돼야 3.0초, 네, 기본 단위가 0.1초이기 때문에 30이라 설정해야 3.0초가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50이라 설정을 하면은 5.0초, 100이라고 설정하면은 10.0초 이렇게 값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의 값을 바꾸고 싶다 할 때 우리가 MOV를 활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다가 F10으로 MOV. 자, MOV는 어떠한 값을 어떠한 값에다가 보내는 거라고 했었죠. 어디에 뭘 넣는 게 아니라 무엇을 넣는다, 어디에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30을 D0에다가 넣을 거기 때문에 30 쓰고 D0, 그리고 얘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밑에 숫자 값만 바꿔주면 되죠. 복사할 때는 요 앞에 것만 선택하고 Ctrl C, Ctrl V 해도 됩니다. 굳이 다 드래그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요 밑에는 50, 요 밑에는 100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면 3초 버튼을 눌렀을 때는 30으로 바뀌고, 5초 버튼을 눌렀을 때는 50으로, 10초 버튼을 눌렀을 때는 100으로 타이머의 설정 값을 바꿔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회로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데이터나 타이머 값은 다 0으로 시작을 한다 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면 램프가 당연히 안 켜집니다. 왜냐하면 타이머가 시간이 돌아가자마자 0과 같아지기 때문에 바로 켜진다고 했죠. 지금 막 껐다 켜졌다 하는 거는 얘가 끄자마자 얘가 꺼지고 얘가 꺼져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튼을 다시 손을 떼시고요. 시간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밑에서 MOV를 활용해 가지고 3초로 먼저 설정을 하면은, 자, D0의 값이 30으로 바뀐 걸 볼 수 있고, 요 위에도 당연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눌러주면 이제 타이머가 돌아가고, 그리고 타이머가 돌아가다가 3초가 지나면 램프가 다시 꺼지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버튼을 눌렀다가 손을 떼면은 램프가 3초 동안 켜졌다가 꺼지게 됩니다. 5초로 설정 바꿔볼게요. M2를 누르게 되면은 방금 보셨다시피 시간 값이 50으로 바뀌죠. 그래서 D0이 50이기 때문에 타이머의 값이 5초가 됐을 때 D0이 켜지면서 램프가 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초로 설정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버튼을 눌렀을 때 10초가 지나고 나서 타이머의 B접점이 이 회로를 끊으면서 램프가 꺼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때 버튼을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타이머 값이 10초가 지났을 때도 이 신호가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램프가 다시 켜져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타이머가 계속 돌아가고 램프는 계속 켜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사실은 타이머의 신호는 램프에 의해서, 왼쪽에 있는 이 램프에 의해서 받아오기 때문에 꺼졌다가 다시 켜지는 겁니다. 아주 찰나지만 꺼졌다가 다시 켜지면서 타이머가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도는 와중에 설정 시간을 3초로 바꿔보면 또 3초가 됐을 때 바로 타이머가 막 꺼졌다가 다시 켜지고 하는 걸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끔 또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요 버튼, 요 버튼, 요 버튼, M1, M2, M3를 세 개 다 같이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자, 이렇게 다 같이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정은 100으로 됩니다. 보면 제일 마지막에 누른 게 뭐 그 값으로 설정이 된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정확히 따지면 제가 위에서부터 눌러서 그런 거고, 자, 뗐다가 밑에서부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보시다시피 계속 100이라는 값을 유지하죠. 왜냐하면 이거는 맨 밑에 이 move 100 D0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프로그램은 위에서부터 하나씩 읽는다라고 했죠. 그래서 위에서부터 하나씩 읽었을 때 마지막 값을 가지고 기억을 해서 회로를 동작시키는 거기 때문에 신호가 다 계속 들어가 있으면은 마지막 값을 가지고 회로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상태에서 M3에서 또 신호를 끊게 되면 그 다음 마지막 값인 50으로 설정이 되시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M2에도 신호를 끄게 되면 30으로 설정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TON이랑 MOV를 활용해서 타이머의 시간을 설정하는 회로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기능장에서도 나오는 사칙연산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